자, 오늘은 어, 삼각형 넓이 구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형이 이제 나왔는데요. 원하고 쌍곡선. 자, 그걸 이용해서 지금 삼각형의 면적을 이제 풀어보라고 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한번 문제 읽어볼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쌍곡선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와이 제곱. 자, 우리가 이제 이런 식을 보면은 앞에 쌍곡선이란 말이 없어도 x제곱 빼기 y제곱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되면은 쌍곡선을 바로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x제곱, 사 엑스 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가 되면 이건 이제 타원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쌍곡선이구나 이렇게 해서 그림에서 이제 한번 곡선이 두 개가 있는 게 쌍곡선이죠. 그렇죠? 자, 두 초점. 음. 자, 초점은 이제 여기 F라고 하고요. F'이라고 합니다. 초점이 나오겠죠. 그 두 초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한대요. 지름의, 자, 이게 지름이에요. 그러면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면서 원이 하나 만들어지죠. 그렇죠? 예. 자, 그런데 그 원하고 쌍곡선이 만나는 점을 P라고 한대요. 자, 여기 P라는 점이 여기서 이제 만나고 있죠. 그렇죠? 예. 삼각형. 자, 물어보는 게 이거예요, 결국은. 삼각형 P, F P, P, F F, P, F F. 저 요 빨갛게 색칠한 부분들, 요거를 이제 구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일단 물어보는 게 이제 삼각형 면적이니까, 자, 삼각형 P, F F는 이분의 일 곱하기 가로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죠. 그죠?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먼저 접근을 하는 거예요. 물어보는 것부터 해서. 그러면은 삼각형을 이제 여러 각도로 뭐 볼 수 있겠지만은 여기를 만약에 밑변으로 보면은 여기가 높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요 부분이. 그렇죠? 음, 좀 삐뚤어지긴 했는데. <laughs> 자, 그래서 이 부분이 높이가 되는 거죠. 여기가 만약에 빗변이면, 그렇죠? 빗변, 밑변이면 여기가 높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밑변하고 높이만 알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P가 미지수란 말이에요. 좌표를 엑스, 와이라고 넣었을 때 쉽게 말하면 높이는 y가 되겠죠. y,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 미지수 y라는 값을 이제 구해야 되는데, 구하는 방법은 이제 쉽게 말하면 원의 방정식하고 이 원의 방정식하고 쌍곡선을 서로 연립해서 나오는 그 y 값을 가지고 풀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근데 이제 그렇게 접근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쌍곡선의 성질. 자, 쌍, 쌍곡선의 성질이 뭐냐면요. 자, 우리가 이제 이 원을 그릴 때도 마찬가지로 콤파스 가지고 그림, 그림을 그리면 되죠. 그렇죠? 근데 콤파스 말고도 여기다가 이제 막대를 놓고 또 이 막대에다가 실을 달아가지고 일정한 점까지 실을 연결해서 그 실을 쭉 돌려, 돌려도 원이 나오거든요. 옛날에 뭐 콤파스가 없었을 때는 당연히 뭐 그런 식으로 그림을 그렸고요. 이 쌍곡선도 마찬가지예요. 원리가 두 초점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두, 두 초점에서 여, 여기다가 이제 막대를 놔뒀다고 봤을 때 여기에서 여기까지 실로 연결하고요. 또 하나의 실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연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쭉 막대를 움직이게 되면요, 일정하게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일정하게 모양이 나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은 요 피에프 프라임에서 피에프를 빼주면 일정한 어떤 그 값이 나온다는 거예요. 일정한 값이. 그 일정한 값이 나오면서 이렇게 이거를 이제 곡선으로 연결한 게 쌍곡선이 되는 거거든요. 그 원리거든요. 그러면은 어 여기 길이하고 여기가 만약에 밑변이면 여기가 높이가 될 수 있죠. 그렇죠? 어. 여기를 만약에 A라고 놨어요. 여기를 이제 B라고 놓는 거죠. 즉 이분의 일 A, B. A하고 B 값만 구하면 됩니다. 아, 선생님, 근데 어떻게 그게 높이가 될 수 있나요? 자, 우리가 중학교 때 이제 배운 거 있잖아요.
이 동일한 호를 공유할 경우 여기, 여기 F'에서 F까지 동일한 호, 호의 길이를 공유할 경우 이 원의 중심의 입장에서 보면은 백팔십 도죠. 백팔십 도. 그쵸? 백팔십 도. 근데 얘는 이제 요, 여기 이제 원의 중심에서의 각은 중심각이라고 하고, 그리고 동일한 호를 공유하면서 어떤 원의, 어, 그 호에서, 어, 선을 연결해서 이 공, 공통의 그 호를 갖게 될 경우 여기는 백팔십 도의 절반인 구십 도가 됩니다. 중학교 때 그런 걸 다시 한번 좀 상기를 시켜보세요. 그럼 우리가 딱 봤을 때, 아, 얘는 구십 도구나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비 이렇게 이제, 어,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어, 쌍곡선의 그 정의에서 a제곱분의 x제곱 빼기 b제곱분의 y제곱, 그리고 이게 일이죠. 그렇죠? 플러스 마, 마이너스 일인데 플러스일 경우에는 쌍곡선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요. 얘가 마이너스일 경우에 쌍곡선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런 모양으로. 어, 마이너스일 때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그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여기가 얘가 플러스일 때는 이제 타원으로 그려주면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여기서 또, 어, 요 상수 부분이 플러스일 때는 이 그림인데 마이너스일 때는, 어, 반대되는 그림이 나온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식만 딱 보고도 아, 이게 뭔지를 파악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a제곱, b제곱을 썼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a, b를 쓰면 혼돈될 우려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m이라고 하고 여기를 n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m, n이 되는 거죠. 이제 m하고 n, n 값만 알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 그림에서 항상 보면은 얘가 구십 도라는 거, 그거만 좀 잘 체크하면 되고. 그래서 쌍곡선의 성질이 요거예요. 자, 요 피에프 프라임을 이제 m이라고 놨죠? 피에프는, 선분 피에프는 n이라고 놨습니다. 요게 이에이라는 겁니다. 이에이. 여기 있는 A. 예. 요 두 길이의 차가 계속 이에이로 일정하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어, 자, 여기다 연필을 고정시켜 놓고 양쪽으로 실을 연결해요. 그리고 그거를 팽팽하게 당기, 팽팽하게 유지되는 그 상황에서 선분을 이렇게 쭉 그리게 되면요, 쌍곡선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차가 이에이가 된다는 겁니다. 이에이.
자, 그럼 이제 이 식을 이제 변형을 시켜야 되겠죠. 양변을 다 사로 나누면 자, x제곱이 되고 사로 나누니까 사분의 y제곱이 되죠. 그죠? 그리고 일이 됩니다. 그러면 a제곱이 일인 거잖아요. 그죠? 요런, 요런 개념이잖아요. 그럼 요건 이제 이가 되는 거죠. 이. 그죠? 이. a가 일이니까. 그죠? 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 이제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F'하고 F 좌표값도 좀 알아야 되겠죠. 자, 쌍곡선의 개념에서 보면은 초점을 이제 우리가 보통 C라고 해요. 어. 그럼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A제곱이 일이고 B제곱은 사죠. 그렇죠? 오가 됩니다. 오. 그럼 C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clears throat> 이쪽이 플러스니까 어, 루트 오, 영이 되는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오, 영이 되는 거예요. 좌표값으로 따지면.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확인해야 될 것은 M하고 N 값이죠. M하고 N 값. 자, 요거는 이제 어떻게 구하느냐? 자, 우리가 이제 삼각형이 나오면 항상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활용해야 된다 그랬죠. 피타고라스의 정리. 그렇죠? 그러니까 삼각형이 나오면 딱 움직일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피타고라스의 정리. 특히 직각삼각형일 경우. 예. 그러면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어떻습니까? 자, 여기 이제 초점이 나왔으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는 이 루트 오가 되겠죠. 그렇죠? 이 루트 오. 그러면 자, 빗변의 제곱. 자, 여기가 이제 구십 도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구십 도니까 어, 이 구십 도에 구십 도를 만드는 두 선분이 밑변이나 높이 이렇게 돼요. 그럼 나머지 여기는 어, 빗변이 되는 거죠. 그렇죠? 빗변의 제곱은 자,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이 루트 오의 제곱은 m제곱 플러스 n제곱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요거 이제 제곱하면은 이는 사, 사, 오, 이십, 이십이 되죠. m제곱 플러스 n제곱이 이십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우리가 또 활용할 수 있는 게 제곱식이 나오면 요거를 이제 우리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거에 따라서 또 변형을 시킬 수가 있잖아요. 자, m 빼기 n이 이니까 제곱을 하면 m제곱 마이너스 이엠엔 플러스 n제곱, 요게 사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식이 두 개가 나왔잖아요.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 그러면 첫 번째 식하고 두 번째 식을 서로 빼주면 되죠. 그러면 m제곱하고 n제곱이 없어지겠죠. 그럼 요 엠엔만 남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일 번에서 이 번을 빼주든 이 번에서 일 번을 빼주든 그거는 이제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일 빼기 이를 하면은 자, m제곱 없어지죠. n제곱 없어지죠. 여기는 이제 빼기였으니까 플러스 이엠이, 이엠엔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십에서 사를 빼니까 십육. 그쵸? 그러면 엠엔은 팔이 됩니다. 팔. 팔. 자, 그러면 이제 구할 수 있죠. m의 값 나왔잖아요. 그래서 수학에서는 m 값이 뭐냐, n 값이 뭐냐 이렇게까지 구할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까지 구하라고 문제를 내는 게 아니거든요. 단순하게 얘만 구하면 되는 거예요. m 곱하기 n. 왜냐하면 삼각형 면적 구하라고 했으니까. m의 값을 구해라, n의 값을 구해라 이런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따라서 어, 삼각형 P F prime F는 이분의 일 곱하기 M N에서 엠엔이 팔이 나왔죠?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팔이니까 사가 된다는 거죠. 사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삼각형 넓이를 이제 그 쌍곡선하고 원의 정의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항상 그림 문제 나오면은 그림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하면서 문제를 풀어두면, 풀어두면 좀 더 효율적으로 개념을 정확하게 또 만들면서 문제를 풀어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삼각형이 나오게 되면은 직각삼각형인지 한번 좀 체크해보고, 아까 이제 설명드렸죠? 뭐 원주각하고 중심각은 어, 이분의 일 관계다. 중심각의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원주각은. 그것만 좀 하나 좀 잘 체크해보고요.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게 뭐, 뭐였어요? 넓이잖아요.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여, 여기가 밑변이 되고 여기가 높이가 될 수 있어요. 이제 그렇게 풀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 원의 방정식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그렇죠? 여기 이제 루트 오니까 원의 방정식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니까 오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연립해서 문제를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y값만 알면 되잖아요. 그렇죠? y값만. 참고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사 엑스제곱, y제곱을 남겨야 되니까, 자, 첫 번째 식에서 두 번째 식을 저 마이너스 y제곱을 없, 어, 저기 플러스로 만들어야 되니까 요 식에서 원의 식에서 저거를 빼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x제곱이 안 없어지니까 y제곱부터 먼저 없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두 개를 더하면은 오 엑스제곱이 되죠. 그렇죠? 그럼 구가 되고, 그럼 x제곱은 오분의 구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x제곱이 오분의 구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y제곱은 오 빼기 오분의 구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오분의 이십오에서 구를 빼니까 십육이 되는 거죠. y제곱이 오분의 십육이니까 y는 루트 오분의 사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높이가 루트 오분의 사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루트 오분의 사가 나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이 루트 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이 루트 오고 높이가 루트 오분의 사니까, 자, 루트 오 루트 약분되죠. 그렇죠? 이하고 이 약분되죠. 그래서 답이 사가 <laughs> 나오긴 하죠. 그렇죠? 그래서 양쪽으로 이제 그렇게 풀 수 있는데, 어, 뭐 어떻게 풀든지 간에 답만 나오면은 이제 뭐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특히 이런, 이런 것도 이제 서술형으로 나올 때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를 했느냐 이런 식으로 또 이제 그 체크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쌍곡선의 그 원리가 요거잖아요.
요 긴 선분에서 짧은 선분을 빼면 이에이가 된다는 거거든요. 예. 물론 이제 요 그림일 때는 이비가 되겠죠. 이비. 그쵸? 예. 그래서 그런 것들만 좀 잘 체크해서 문제를 이제 풀어나가면 된다는 건데, 어쨌든 이제 중요한 거는 어, 어떤 식으로 풀든지 간에 답이 제대로 나오면은 제대로 이해한 건데, 여기서는 이제 그 쌍곡선의 원리를 제대로 이해했는지, 음, 요거를 이제 잘 활용을 해서 문제 풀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삼각형 문제는 어쨌든 식을 먼저 세워서 이분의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그럼 어디를 밑변으로 하고 어디를 높이로 할 건지 그거를 먼저 결정하고, 그 다음에 쌍곡선의 성질 n 빼기 n은 이에이다 요거 하고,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의 정리, 피타고라스의 정리 밑변 제곱은 아, 밑변 제곱 플러스 높이 제곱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두 식을 이제 만들어서 활용하고, 그래서 첫 번째 식하고 두 번째 식 이렇게 해가지고 어, 답이 나오면 엠엔까지만 구하면 된다는 거죠. m 값이 뭐고 n 값이 뭔지 이건 굳이 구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답이 사가 나왔는데요. 어쨌든 이제 중요한 거는 삼각형 면적이 나오면 어, 피타고라스의 정리 꼭 생각해야 된다는 거. 그거만 좀 잘 생각하시고, 그리고 쌍곡선의 정의 요거 잘 확인해 가지고 문제 풀면은 어렵지 않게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이해 잘 되셨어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